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의 한 버려진 게임장에서 일어난 기묘한 현상으로 인해 출동한 경찰차와 구급차를 주제로 포포를 만든 조민지입니다. 넷플릭스 시리즈 기묘한 이야기에서 영감을 얻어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작중 기묘한 현상이 일어나면서 깜빡이는 라이트들, 미국의 crime scene 등에 등장하는 경광등을 참고하여 여러 라이트 animating이 들어간 lighting 포트폴리오를 제작해보고자 기획했습니다. 제 포트폴리오는 건물 내부와 외부의 풍경을 모두 연출해야 하는 작업이었어서 두 공간에 필요한 많은 asset을 제작하게 되었어요. 주제가 되어야 할 경찰차와 구급차는 hard sub 모델링을 하면서 디테일하게 high poly로 제작하고 부가적인 prop들은 low poly로 제작해보면서 씬에 맞춘 효율적인 모델링에 대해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creature 제작은 ZBrush sculpting을 통해 유기적인 모델링 제작과 다시 polygon을 정리하고 추출한 map을 이용해 높은 polygon의 디테일을 표현할 수 있는 workflow에 대해 배우게 된 작업이었습니다. 버려진 건물과 물건들을 제작하면서 녹슨 부분이나 먼지가 쌓인 듯한 표현들은 smart material을 많이 활용했지만 자세히 보여져야 할 부분에서는 아무래도 반복적인 패턴이 들어가게 되어 어느 정도 직접 브러쉬 작업과 데칼 작업으로 통일되는 듯한 느낌을 최소화하려고 했습니다. 같은 물건들이라도 붙여진 스티커나 그라피티 데칼을 다양하게 찍어주어 하나의 asset으로 다채롭게 표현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최대한 실사 사진 reference를 많이 참고하고 원하는 reference가 없을 때는 제 씬과 비슷한 장소를 찾아다니며 사진을 찍어 참고했습니다. Lighting은 사실 render를 걸어보고 후반쯤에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연출하려고 했던 분위기에서 벗어나지 않게 참고하고자 한 reference를 최면 걸듯이 정기적으로 감상했습니다. Look dev 또한 각 장면마다 파일을 나눠 제작을 해주었던 저는 각 씬들의 분위기와 컬러감을 하나의 작품으로 부드럽게 맞추기 위해 작업했던 씬들을 자주 캡처해서 다음 작업을 위한 reference로 많이 활용했습니다. 제 작업엔 light animating이 있어 시시각각 변하는 어색한 lighting, reflection과 미처 확인하지 못했던 flicker 등의 이슈들을 Nuke를 통해 수정해 주었고 3D 작업을 통해 해결하지 못한 색감과 분위기 등은 2D 작업을 보정해 가면서 좀 더 주제에 맞는 연출을 가미해 주었습니다. 저의 포포를 하나의 작품으로서 더 완성도 있고 발전된 방향으로 develop할 수 있게 아트적으로나 기술적으로 지도해 주셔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CG의 매력에 대해 항상 새롭게 느끼고 많은 것을 배워가는 것 같아요. 우리 SF 필름스쿨을 거쳐가시는 분들 항상 화이팅 하시고 언젠간 큰 CG 무대에서 만나될 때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